노화로 인한 황반변성으로 시신경 위축이 오는 경우, 메말라 들어가는 경우, 그것은 혈관의 병이고 혈액에 노폐물이 쌓이는 겁니다. 우리가 빛에너지를 전기에너지로 바꿔주는데 역할을 하는 단백질 찌꺼기인 드루젠이 정맥을 통해서 배출이 안 되고 동맥에 쌓이면서 시신경 쪽의 혈류 공급 양이 적어져서 허혈이 돼서 피가 적게 가서 시신경 쪽이 메말라 들어가는 위축 증상이 발생하게 됩니다. 그때 담배를 피는 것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. 담배는 혈액을 더 적게 가게 하고 혈액 내에 노폐물이 더 생기게 해서 시신경 손상을 더 발생시킬 수가 있습니다. 혈관성 질환, 혈액성 질환, 또 염증성 질환에는 금연이 필수입니다. 갑상선기능 항진질환 암병증이라든가 시신경염이라든가 포도막염이라든가 염증성 질환에 담배를 끊지 않으면 훨씬 치료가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거 설명했습니다.